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지금 운 포크댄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오늘도 그러면 즐거운 포크댄스를 위해서 준비 운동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I Am Bursted라는 곡으로 율동을 배워볼 건데요. 먼저 텔레스 알츠로 준비 운동하겠습니다. Hello Oh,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아이엠버스티드라는곡을 예, 가지고 예, 저희가 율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포크 댄스에는 혼자서 하는 포크, 두 명이서 하는 거, 세 명이서 하는 거, 또네 명이서 하는 거, 또 여섯 명이서 하는 거, 여덟 명이서 하는, 하는 스케어 댄스, 또 모두 다, 다 함께하는 그런 예, 율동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아이엠버스티드는 1인이 할 수도 있고 2인이 할 수도 있는데 오늘은 1인이 할수 있는 1인모로 먼저 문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딩 스텝이라고 하는데요. 네. 오른발 가볍게 옆에 가서 붙고 가서 찍어요. 문이 열리고 닫힌다 그래서 슬라이딩 스텝이라고 하는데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찍었어요. 찍은 발부터 움직일 거예요. 왼발로 다시 제자리로 갑니다. 시작. 옆에 붙이고, 옆에 찍었어요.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오른발부터 나갑니다. 시작. 오른쪽, 가서 찍고, 왼쪽, 가서 찍었어요. 이 동작을 손, 동, 손 동작과 같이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시작. 오른쪽, 가서 찍고, 왼쪽, 가서 찍었어요. 올렸다 닫혔다 올렸다 닫혔다 열고 닫고 열고 닫고 같이 시작 하나 둘셋넷 잤어 였어 됐어, 일곱 했어요 그러면 두 번째 동작 갑니다 두 번째 동작 찍은 발이 오른발이에요 오른발부터 찰스턴 스텝이라고 보세요 하지 말고 먼저 보세요 하나 뒤꿈치부터 하나 둘셋 다 하고 붙여요 근데 이거를 좀 빨리 갑니다 시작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붙이고 이렇게 다시 뒤로 갈게요 한 번만 더 시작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붙이고 그렇죠 그러면 1번 동작 오른쪽 두번 왼쪽 두번 그리고 첫 스텝으로 앞으로 가는 것까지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이렇게 주먹으로 준비 자세 하고 있다가 오른쪽 시작 오른쪽 두번 가고, 왼쪽 두번 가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쪘다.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번 세 번째 동작 가는데, 1번 동작하고 갔습니다. 오른쪽 두 번, 왼쪽 두번갈 거예요. 시작. 오른쪽 두번 가고, 왼쪽 두번 왔다. 하면, 오른발이 찍혀져 있는데, 이번에는 앞으로 안 가고, 뒤로 갑니다. 뒤로 가는데, 오른발, 첫 번째부터 꼭꼭 눌러서 앞에 뒤에 누르고 왼발 앞에 뒤에 누르고 두번 왔죠 세 번째는 돌고 붙입니다 붙이면서 손가락을 딱 쳤는 거그러면두 번째 동작 여기서 같이 한번 오른쪽 두번 갔다가 왼쪽 두번 갔다가 뒤로 가서 돌고 찌는거그것만한번 해볼게요 시작 오른쪽 두번가 왼쪽 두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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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그렇죠 잘하셨어요 앞에 보시고 1번부터 4번까지 저희가 순서대로 계속 이어서 이번에는 끝까지 돌고 손톱 치는 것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음악 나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른쪽 두번 벗고 왼쪽 두번 걷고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붙이고 오른쪽 두번 걷고 왼쪽 두번 걷고 뒤로 뒤로 돌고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1등 한번 해보겠습니다. 1등 well, 1등 Slide two forward, on four steps. Slide right. Slider left. Back up. Clap hands once. Your pump. Slide right. Two slides. left. Two slides. Forward Three. Two, three, four. slider right. Slider left. Back up. Clap hands once. Your bum. Slide right. Right. Right slide right. two slides. Left, two slides, left two slides, forward step. Two, three, four slide right. Slide left. Come on, little kitty Back up. Everybody, quarter right. Face all your right. Clap. Slide right, two slides, left two slides, forward step. Two, three, four slider right. slider left. Back up. Get clap. Slider right, two slides. Left, two slides. Forward walk. Two, three, four. Slider right. Slider left. back it up. Quarter right, face and clap. Beginning. Slider right. Slider left. Forward stride. One, two, three, four. Slider right. Slider left. Slide left. Back up. Face towards me and clap. Side right, side strut, two, three, roll the steps, yeah, woo, back it up, quarter to right, face the wall to your right, clap, slide to right, two slides, a left two slides, quarter to strut, I think this is your best side, slide to right, slide to left, back up, face the wall to right, your clap, you're on your own. É isso aí. 아주 간결하고 누구나 같이 할수 있는 건강 운동 됐으면 하는 바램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